어, 좌, 자석하고 못하고 계속 비비적거려 놓으면 못은 자석이 아닌데 못에도 자력이 생겨요. 뭔 말인지 알아듣죠? 예. 그러니까 자석의 힘이 어디로 옮겨간 거예요? 못, 못으로 옮겨간 거예요. 그 어떤 세상에 그런 원리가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영어를 전혀 몰라요. 내가 무슨 뭐 독일어를 전혀 몰라요. 그런데 아주 세계적인 어떤 석학이 쓴 글을 있어요. 나는 뭐 영어를 모르고 독일어를 모르니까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모르는 대로 쭉 읽어요. 그 읽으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아도 이게 놀라운 건데, 그 내용은 몰라도 그 내용에 흐르는 정신은 같이 흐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계속 보면, 성경을 계속 들으면 그 말씀이 이해가 되든 이해가 안 되든 그걸 알든 모르든 성경의 정신이 우리 속에서 흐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뭔, 뭔 감동으로 지어졌다? 성령의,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을 자꾸 보다 보면 내 속에 뭔 감동이 흘러? 성령의 감동이. 자, 그 증거를 한번 대드릴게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을 때 두 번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누가복음 오 장이고 두 번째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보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리는 고기를 못 잡았어. 그리고는 이제 그물을 다 씻고 나왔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더 고기를 잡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어디에다 그물을 던져라, 깊은 곳에 던져라. 그래가지고 그물이 찢어지게 잡혔어요. 자, 그리고 삼 년 동안 따라다니다가 주님 돌아가시니까 다시 또 고기 잡으러 갔어. 그랬더니 이번에는 주님이 오셔가지고 이번에는 어디다 던져라? 우편에 던져라. 그래서 백오십삼 마리가 잡혀서 또 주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언뜻 보면 누가복음 오 장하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하고 비슷해. 언뜻 보면. 근데 엄청난 차이가 하나 있어요. 누가복음 오 장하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누가복음 오 장은 그물을 밤새도록 내리다가 안 잡히니까 뭘 했어, 베드로가? 에? 포기를 했어. 포기를 하고 씻고 나온 다음에 다시 들어가자. 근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안 잡히는데 계속 뭐해? 그래도 에? 던져. 계속. 아하, 베드로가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본인이 의식하든 안 하든 알든 모르든 자기 몸에 밴 정신이 하나 있는데 뭐 하지 않으리라?
그렇지. 그게 어디서 나왔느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자, 문을 두드렸는데 집 안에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는데 두드리면 문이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왜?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도 계속 두드리면 <laughs> 이렇게 물으면 이제 답변이 여러 가지가 나와. 문짝이 부서져요. 뭐 옆, 옆, 옆집에서 신고해요. 관리실에서 와요. 뭐 다 답은 답인데 그런 답을 그걸 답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정답이 뭐냐? 문짝이 부서지면 되겠어요. 아, 그 아무리 멍청해도 그러지 문짝이 부서지게 두드린 사람이 어디 있어? 그거는 건 말도 안 되는 답이라고 그러는 거고, 진짜 답이 뭐냐? 주인이 뭐 할 때까지 두드려. 그렇지. 주인이 올 때까지. 그렇지. 그러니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요 말이 그런 설명은 없어도 뭐 할 때까지 두드려라. 주인이 와서 열어줄 때까지. 그런 말은 없단 말이에요. 그 말 속에는. 그 말 속에 그런 말은 없지만 그 말 속에 흐르는 정신이 바로 그거라 그 말이에요. 뭔 말이 이해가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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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아하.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뭐 하지 마라. 낭망치 마라. 그물 던지다가 뭐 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연애하다가 뭐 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laughs> 아하, 결혼해서 살다가 뭐 하지 마라. 예, 아, 그러니까 아예 안 하려면 몰라도 했으면 뭐 하지 마라. 그럼 그런 말은 직접적으로 없어도 그런 정신이 말씀 속에 흐른다 그 말이요. 자, 하하, 말씀이 중요한 것은 말씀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흐르는 뭐가 중요하다? 정신이. <clears throat> 그래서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게 머리를 써가면서 설교를 드려야 됩니다. 머리를 써가면서 설교하듯 머리를 써가면서 설교를 드려야 돼. 그러니까 머리 숱이 많은 사람은 사실은 나는 좀 의문스러운 게 저 양반이 지금 머리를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나는 그게 좀 의문스러워서 그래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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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써야 됩니다. 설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그 하나님은 뭐 한 것은 반드시 찾으신다. 그럼 그런데 안 찾았다는 말은 그거는 뭐, 뭐가 아니었다. 잃어버린 것이 아니었다. 그거를 장로교 교리로 집어넣으면 뭐 한 백성이 아니었다. 그렇지. 택한 백성이 아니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은 잃어버린 양을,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아들을 반드시 찾는데 어떻게 찾으실까? 찾을 때까지 찾는다. 어떻게 찾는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말을 주님은 고, 고 얘기를 했지만 요걸 이제 우리 삶에 막 적용을 해봐. 공부를 어, 어떻게 한다? 될 때까지 한다. 돈을 어떻게 번다? 벌 때까지 번다. <laughs> 뭐, 뭐든지, 뭐든지 될 때까지 한다. 시작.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을 만들었어요. 내가 이렇게 말을 만들었어요. 하다가 그만둘 일이라면 하지를 말고 했으면 될 때까지 해라. 시작. 자, 그거를 이제 가정에다가 부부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살다가 헤어질 거라면 아예 살지를 말고 살았으면 끝까지 살아라. 시작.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문제는 내가 끝까지 살 줄 알고 결혼을 했지 헤어질 줄은 몰랐지. 나도 끝까지 살 줄 알고 살다가 헤어진 거잖아. 그러면 나는 헤어질 걸 알았어, 몰랐어? 그렇지. 그래서 만나 살았단 말이요. 그러면 나는 헤어질 걸 모르고 결혼했지만 하나님은 아셨을까 모르셨을까? 그렇지. 그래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내가 저 여자와 저 남자와 끝까지 살게 해주세요. 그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내가 저 사람하고 끝까지 살 수 있는 사람입니까? 그 기도를 먼저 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기도는 안 하고 덜렁 연애는 해서 애기는 덜렁 배놓고 그래놓고는 이제 살면서 이건 아니네, 이건 아니네. 그러니까 벌써 기도의 시점을 잘못 잡은 거예요. 왜? 결혼하기 전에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으면 나머지는 이제 무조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 살아가는 거야. 요 간단한 원리가 모든 면에 다 적용이 됩니다. 에디슨이 아주 참 똑똑한 말을 했어요. 천재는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다. 시작. 그러니까 이 영감이라는 건 운명이고 이거는 노력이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는 운명이 몇 프로고? 일 퍼센트고 노력이. 그러니까 아, 저 에디슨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얘기는 뭐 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 바로 어떻게 그 사람 이렇게 똑똑한지 몰라. 그런데 저는 참 저 에디슨 같은 사람하고 만나서 얘기하면 좀 얘기가 될 것 같아. 근데 얘기하려고 보니까 벌써 죽었어. 그래서 시대가 좀 안 맞아서 안타까운데 내가 그 에디슨을 만나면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그게 뭐냐, 에디슨은 그렇게 말했단 말이요. 천재는 일 퍼센트의 타고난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다. 맞아, 맞아. 틀림없이 맞아. 근데 그 다음 얘기가 뭐냐? 그러나 그 일 퍼센트는 구십구 퍼센트보다 중요하다. 아, 이런 수준 있는 얘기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어, 어. 프로테지로만 따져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몸이 예를 들어서 내가 구십, 뭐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가 나간다. 그러면 육십 킬로그램가 다 똑같지 않다는 거지. 엉덩이 살 일 킬로그램하고 뇌 골 일 킬로그램하고 같아요? 에? 아니, 생각을 해봐. 무게는 일 킬로그램지만 뇌에 고, 골 일 킬로그램하고 엉덩, 엉덩이 살 일 킬로그램는 떼어도 돼. 그러나 골 일 킬로그램 빼면 무게만 같다고 같은 게 아니란 말이오. 어? 양이 있고 양만 같으면 되는 게 아니오. 뭐가 있어? 질이 있단 말이오. 질. 양만 따지면 안 되고 질이 있단 말이오. 고스톱을 쳐도 운칠기삼이라. 웃는 사람은 또 다 전과가 있는 사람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에, 뭐든지 인생은 네 박자니까 타고난 애가 노력하면 일 등이죠. 타고난 게 없어도 노력하면 이 등이고, 타고났는데 노력이 없으면 삼 등이고, 타고난 것도 없는 것이 노력도 안 하면 그거 뭐요? 사 등이지. 자, 일 등부터 해봐봐. 시작. 어, 여러분이 지금 어젯밤보다 얼마나 영리해졌는지는 아세요? 막 지금 머리가 열려가고 있어. 할렐루야. 아유 참, 나 감사해라. 그러니까 타고난 것이 없어도 뭐만 하면, 노력만 하면 몇 등은 간다. 그러니까 운명을 탓하지 마라 그 말이요. 운명을 탓하지 마라. 노력만 하면 다 이 등은 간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은 왜 그래요? 아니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왜 그래요? 아니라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은 타고난 놈이 노력하니까 안 되는 거야. 나는 뭐 없이 노력했고, 타고난 것이 없이 노력했고, 걔는 뭐 내가 노력했고. 그렇지. 하하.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일 등 하고 싶으면 어디다 노력을 붙여라? 운명에다 노력을 붙이라는 거죠. 운명은 하늘의 소관이요, 노력은 내 소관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다가 내 노력을 붙이라 이 말이에요. 아, 시작. 그렇지. 하나님의 뜻에다가 내 노력을 붙여라. 다시 말하면 내가 타고난 소질에다 노력을 해야 돼요. 지금은 세상이, 이 세상이 막 이렇게 바뀌어가지, 막 바뀌어가요. 막 바뀌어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꼭 공부를 잘해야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지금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드는 돈이 한 이, 삼억 이상 듭니다. 평균적으로. 그런데 대학을 거의 팔 점 삼 명이 갑니다. 그러니까 열 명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거의 여덟, 아홉 명이 대학을 갑니다. 근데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한 애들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취직을 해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대학을 나와도 뭘 못해. 취직을. 그 얘기는 오십 퍼센트는 대학을 안 갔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이런 말이 조심스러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렇게 해야 돼. 뭐냐? 대학을 가가지고 공부를 못해. 그런 애들은 공부를 못하니까 취직을 못해. 그러면 이제 애들이 다 뭐를 해? 사업을 해. 창업을 해. 그런데 쥐가 뭔 돈 있어? 근데 다행히 돈이 생겼는데 누구냐? 지 아버지가 그 시점에 은퇴를 해. 애 뭐 할 때? 대학 졸업할 때. 그러니까 뭘 받아? 퇴직금을. 그러니까 아버지 퇴직금을 가지고 지 사업을 하는데 이게 성공할 확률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평생 이십 년 삼십 년 직장 생활 하다가 정년 퇴직은 지 아버지도 사업하면 실패하는데 인생 경험도 없는 게 나가서 되겠어. 더군다나 공부도 못한 것이 사업을 해. 어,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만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사업이 공부, 나는 뭐 인생을 안 살아봤어? 나는 내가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내린 결론, 이 세상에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가 공부하는 거예요. 앉아서 책도 못 봐? 어? 앉아서 책도 못 보냐고. 그것도 선풍기 에어컨 틀어놓고 세상 쉬운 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엎어져서 해도 돼 이것은. 근데 근무를 엎어져서 하면 되냐? 아니 운동선수는 쉬운 대로 나가서 땡볕에 뛰어봐 너 죽어. 어? 다. 그러니까 공부가 제일 쉬워. 그런 쉬운 공부도 못 해내는 사람이 사업을 해내. 택도 없는 소리. 택도 없는 소리. 그러니까 사업을 하더라도 뭐를 해놓고 하자. 공부는 해놓고. 할렐루야. 어? 그 문제는 아들은 대학까지 나와서 가르쳐 놨더니 취직을 못하고 그냥 뭘 한다고 했고, 저 아버지는 마침 정년을 하니 얘도 뭐요 이거 집에서 노는 걸 뭐라고 그래 이거 백수. 저 아버지도 뭐라고 그래 이제 백수. 이런 걸 쌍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들도 백수, 아버지도 백수. 그러니까 아버지 퇴직금을 아들한테 주는데 이거 성공 못 한다니까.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 이걸 실패하면 저도 문제지만 저 아버지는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육십에 정년하고 금방 뭐 내년 내후년에 죽는 게 아니요. 삼십 년 더 살아야 돼. 그것이 지금 우리나라가 노인 자살률이 급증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 그 말이에요. 돈 없이 정년하고 삼십 년을 살아갈 일을 생각하니 너무 이게 힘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되냐? 이렇게 했어야 돼. 어떻게?
고등학교 졸업하는 시점에 걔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너 공부할래 안 할래? 해요. 그러면 공부해. 공부해. 그래서 중간 안에는 들어와야 너 취직한다. 안 해요? 그러면 너 고등학교만 졸업해라. 그리고 취직을 해라. 취직을. 그러면 이제 걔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를 해? 그냥 취직을 해. 취직을 하는데 어디에 취직하냐? 지가 해야 할 일에 취직을 해. 뭐, 뭐, 뭐 농사를 짓고 싶으면 농사에 취직하고, 가축을 키우고 싶으면 가축을 키우, 키, 저 취직하고, 가수원하고 싶으면 가수, 공장을 하면 공장, 이게 취직을 해. 거기서 뭐를 배워? 기술을 배워. 돈을 벌고 안 벌고를 떠나서 기술을 배워. 그때 아버지는 그 학자금을 적금을 들어줘. 어차피 뭐, 뭐 가르칠 돈, 대학 가르칠 돈을 적금을 들어줘. 그러면 사 년 동안 기술을 배우고 이 돈이 모아지면 그놈 가지고 사업을 하면 망해도 네 돈 갖고 망하는 건데, 퇴직금 갖고 망하면 이건 안 된다. 이거 따라서 합시다. 내 퇴직금은 절대 자식한테 주는 게 아니다. 퇴직금은 자식 주라고 회사에서 준 게 아니고 당신이 평생 이 회사에서 수고했으니 이 퇴직금 갖고 남은 노후 대책을 살으라고 퇴직금을 준 거지, 퇴직금 가지고 자식 사업자금 대주라고 회사에서 퇴직금 준 게 아니요. 그러면 대학은 언제 가요? 잘 들으세요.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사업하든 뭘 하든 다 얼마든지 자기가 합니다. 문제는 하기 싫은 공부하니까 못 하는 거지요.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요, 주경야독을 해도 되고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지금은 사회 구조가 좋아서요, 본인이 공부하고만 싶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문제는 그런 주관도 없이, 그런 노력도 없이 그게 해내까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공부는 어떻게 잘하냐? 아, 이걸 내가, 하, 저는 뭐 내가 기준도 아니고 표준도 아니야. 그냥 나는 내가 살아온 삶을 알고 내가 만난 사람들을 보고 알고 그냥 아는 것뿐이요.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잘 알으니까 이만큼이라도 떴지, 어리하면 떴겠냐 그 말이요. 응. 그러니까 내 말이 꼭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 많이 맞아. 내 말을 틀렸다고는 네 말은 다 맞냐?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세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아들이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간에 이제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집에 가서 이렇게 걔하고 합의를 봐. 야, 내가 오늘 목사님 말씀에 은혜를 많이 받았다. 너 이리 와봐. 어, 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내가 실험을 한다. 뭐냐? 공부를 이렇게 해라. 어떻게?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이제 책을 다 받았잖아. 이 학기 책을. 그놈을 방바닥에다 쫙 깔어. 그러면 열 몇 권 돼. 열 몇 권 쫙 깔아놓고 그 중에 제일 그나마 잘하는 거 순서대로 위로 올려. 갖고 열 몇 권을 싸. 이렇게. 그리고 미리 화장실 볼일 다 보고 휴대폰 딱 꺼놓고 첫 번째 책을 잡어. 그것이 국어든 뭐, 뭐 수학이든 영어든 상관없어. 있고 절대 외우려고 하지 마. 알으려고도 하지 마. 그냥 연필로 출처가면서 읽어. 쭉 읽어. 그냥 그냥 알으려고 널 거 없고 외우려. 왜냐하면 자꾸 그거 외우려고 하면은 괴로움만 생겨, 멍청해서. 그러니까 절대 외우려고 널 거 없고 알 것도 없고 그냥 쭉 읽어. 다 읽는데 빠르면 두 시간, 늦으면 세 시간, 네 시간이면 읽어. 그럼 한번 쫙 읽는데 일단 한번 읽었어. 그러면 나가서 이제 볼일 보고 실컷 또 놀아. 갖고 두 번째 와서 또 두 번째 잡어. 갖고 또 쫙 읽어. 연필 쳐가면서. 갖고 또 세 번째 쫙 읽어. 그러면 이틀에서 삼 일이면 다 읽어. 아는 게 아니요. 외운 것도 아니 그냥 읽은 거요. 그리고 이제 싹 읽었으면은 엄마한테 오만 원을 달라고 그래. 오만 원을. 엄마, 나 책 다 읽었으니까 오만 원은 주세요. 그러면 주세요. 왜냐면 어차피 줄 거 책 읽었으면 그냥 그걸로 그걸로 때우면 되잖아. 아니, 안 줬다고 안 줄 거냐고. 아니, 그거 안 줬다고 안 줄 거냐고. 어차피 줄 거니까 그냥 주지 말고. 아무리 부자지간이라도 뭐는 없으니까 세상에. 그럼 그러니까 돈을 타가려면 책 읽고 타가란 말이요. 그래갖고 그 돈 갖고 너 쓰면 될 거 아니요. 그러니까 오만 원을 그냥 어 그냥 신사임당 사진 찍은 걸로 그냥 오만 원짜리를 딱 줘. 예, 그리고 이제 하루를 시컷 놀고 다음날 또 읽어. 갖고 또 열 권을, 열세 권을 또 읽어. 그리고 또 오만 원 타. 열 번만 읽으면요, 안 알으려고 안 알으려고 해도 다 알아졌어. 아이고 목사님, 우리 애들은요 머리가 좀 멍청해. 돌머리요. 돌머리 무시하지 말아요. 돌머리가 한 번 새겨놓으면 천년 가도 안 잊어버려. 절대로 멍청하다는 말은 하지 마라. 시작. 왜냐? 전 세계, 전 세계 이백삼십 개 나라 중에 우리나라가 아이큐 이 등이야. 어헤! <laughs> 전 세계 인구 중에 나는 유대인이 머리가 좋은 줄 알았어. No! 나는 게르만 민족이 독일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 No! 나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 줄 알았어. No! 나는 일본 사람이 머리가 좋은 줄 알았어. No! No! 대한민국 사람 머리가 세계 이 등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뭐 하다고는 하지 마라. 멍청. 더군다나 저, 저쪽 동남아시아 사람들보다는 탁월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인건비가 한국 사람이 비싼 거예요. 왜? 머리가 좋아가지고. 그 사람들 여기 와가지고 심부름 시키면요, 동시에 몇 개를 못 시킨대요. 가서 은행에서 돈 찾아다가 뭘 사가지고 뭘 내고 이렇게 와라 그러면은 헷갈려 버린대요, 이것이. 그러니까 한 가지 시켜야 된다네. 가서 찾아와라. 예. 그 다음에 뭘 내고 와라. 이렇게 한 가지 시켜야지 한 뻥에 여러 개 시키면 이 머리가 혼돈이 와버리, 혼돈이. 한국 사람은요, 세상에 뭘 시켜놔도 그냥, 그냥. 할렐루야. 그래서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애들한테 뭘 시켜야 될까? 간단합니다.
얘가 아무것도 가르친 적이 없는데 잘하는 것이 뭔가를 찾으세요. 가르쳐서 잘하는 건 노력의 산물이고 안 가르쳤는데 잘하는 게 타고난 겁니다. 아무것도 안 가르쳤는데 잘한다. 그러면 가르쳐놓으면 얼마나 잘하겠어. 두 번째, 그것도 모르면 얘가 누구를 닮았나 봐. 지 아버지 닮았나, 지 엄마 닮았나, 지 아버지 닮았다. 그러면 지 아버지가 뭘 잘하나 봐. 그거 가르치면 됩니다. 예. 근데 중요한 겁니다. 돈을 벌으려고 노력한 사람은 다 실패합니다. 그런데 하는 일을 즐기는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합니다. 시작. 제가 뭐 이런 표현을 갖다 붙이는 건 적절치는 않지만 어차피 세상식으로 표현인데, 내가 목사로서 성공했다면 그거는 내가 목, 목회를 뭐 했기 때문에 그래요. 즐겼기 때문입니다. 가! 여러분이 지금 제가 설교하는 걸 보세요. 뭘 느낍니까? <laughs> 엄청 즐기잖아. 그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설교할 때, 아, 성경 한 장 봅시다. 그냥 뭐 맨날 보는 얘기 뭐다 그 얘기가 그 얘기고 뭐 그 얘기가 이제 그냥 야, 뭐 찾을 것도 없어요. 그냥 뜰 거니까 그냥 자 간단하게 하고 마칩시다. 이거 되겠냐고 그러면. 어? 그러니까 그 수많은 지금 대한민국 목사님 중에 나보다 설교 더 많이 하는 목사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봐. 그러면 막 나옵니다. 에? 막 나와. <laughs> 내가 안 나온다고 안 했어요? 막 나와. 그런데 그 많은 목사님들 중에 설교를 저보다 더 즐기고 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했어요. 그러면 종종 나옵니다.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예요. 여러분이 뭘 하든 즐거운 일을 하세요. 왜냐하면 어차피 밥 세끼 먹고 사는 거, 어차피 밥 세끼 즐겨야 거기서 아이디어가 나오고 힘이 안 들지, 억지로 하면 그게 얼마나 힘드냐 그 말이에요. 뭔 말이 이해가 되죠? 어. 그러니까 박지성 선수는 축구를 뭐 해요? 즐기잖아. 박지성 선수는요 잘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볼 때는 즐기는 거죠. 뛰어다니는 거 보세요. 뭔 탱크, 산소 탱크. 그러니까 박지성 선수 뛰어다니는 거 보면 꼭 첫눈 내릴 때 좋아서 뛰어다니는 개 뛰어다니듯이 뛰어다니. <laughs> 첫눈 내릴 때 개. 그러면 그렇게 뛰어다니면 수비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봐. 아니 어지간히 뛰어다니야 쫓아다니지. 어지간히 뛰어 막 칼 막 개 뛰듯이 뛰어니까 그냥 따라다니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그래서 자꾸 그렇게 좋은 선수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즐기세요. 그래서 나는 오늘 여러분 이런 정신, 내가 노력을 하되 하나님이 아무리 역사해도 인간이 그 사람을 찾은 것은 뭐 어떻게 찾아서 그런다? 찾도록 찾는다. 이거는 노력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니까 찾은 게 아니에요.
운명만은 아니에요. 인간에 뭐가 있어야 돼요? 노력. 찾을 때까지 찾는 노력. 될 때까지 하는 노력. 막 이런 얘기하면 막 가슴이 뭉클뭉클하지 아니요? 막 입이 실룩실룩해지지 아니요? 아이고, 찾을 때까지 찾으면 좋지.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 공부 잘하면 좋지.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막 할 때까지 하고 할 때까지 하고.